여러분 언제까지 몸값 올려달라고 사정만 하실 거예요? 앞으로는 여러분의 상사가 찾아와서 연봉을 올려주겠다고 하고 싶게 만드세요. 남들이 연봉 오 퍼센트 올릴 때 여러분들은 연봉 열 배 올릴 수 있는 방법, 이번 영상에서 다 풀어드리겠습니다. 직장 내에서 여러분들의 연봉 올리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세 가지 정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첫 번째는 직장을 잘 골라야 됩니다. 근데 이게 대기업이나 큰 기업에 가라는 얘기가 아니라요, 연봉을 올릴 수 있는 조건의 회사가 존재해요.
그런 기업을 찾는 방법이랄까요? 뭐가 있나요?
시장이 성장해 나가는 회사, 그리고 성장 속도가 빠른 회사가 연봉을 높이기에 훨씬 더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삼성전자를 간다, 연봉 테이블이 정해져 있어요, 연차별로. 그래서 그런 큰 기업들이 아니라 지금은 오히려 크지 않고 작지만 성장과 변동이 빠른 회사에 들어가실수록 여러분들이 연봉을 jump up할 수 있는 기회들이 많이 발생돼요.
성장이 빠른 회사, 이걸 찾는 방법은 또 뭔가?
그런 것들은 사실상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네이버에 다트를 치시면 공시정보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매출 정보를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 매출이 연간으로 어느 정도 성장하는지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게 매출 규모가 어느 정도 되지 않는 회사는 공시 조건을 충족하지 않기 때문에 굳이 회계 자료를 올릴 필요가 없거든요. 그런 회사들의 경우에는 저는 첫 번째로 그냥 판단하는 게 뭐냐면 그 브랜드의 검색량, 여러 가지 그런 툴들이 있는데 그거는 찾아보시면 금방 나오거든요. 네이버 키워드 광고에서도 볼 수도 있고, 그 브랜드의 회사의 이름을 검색해 보시면 검색량이 얼마나 늘어나는지를 체크하실 수가 있어요. 그 검색량이 좀 빠르게 늘어나는 회사인 경우에도 회사의 브랜딩이 성장하고 있구나 라고 판단을 해보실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스타트가 중요하니까 그만큼 좋은 곳을 찾는 방법이 이렇게 있다는 말이죠.
그쵸.
음.
어쨌든 그대로 그냥 천천히 성장하는 곳이 최악이에요. 보통 대기업들이 그러거든요. 연봉을 올리기에는 좋지는 않고 변화가 빠르거나 성장이 빠른 곳에서 연봉을 올릴 수 있는 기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시장 좋고 회사 좋아요. 근데 이 대표자가 보상을 막 잘 주는 그런 타입은 아니라고 했을 때
아, 그렇지. 그게 바로 두 번째거든요. 나의 연봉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의사결정권자. 의사결정권자의 마음을 읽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읽으려고 노력을 해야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저는 좀 작은 회사를 제가 다닐 때 그 대표들이 읽는 책들 있잖아요. 저는 그걸 항상 물어봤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읽는 책이나 강의들을 똑같이 읽고 봤어요.
그 따라 읽었을 때 어떤 좀 변화가 있었나요?
완전히 변화가 있었던 거는 대표가 생각하는 이 회사의 미래 방향을 이 대표가 말하는 게 아니라 필터링 없이 이해할 수 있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대표가 말을 했을 때 그거를 곡해하지 않고 제가 완벽하게 거의 이해할 수 있어요. 이 사람이 공부하는 걸 저도 똑같이 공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다 보면 연봉 협상을 하거나 업무 얘기를 할 때 저는 대표님 입장에서는 보면 와, 얘는 어떻게 이렇게 마음에 드는 얘기만 하지? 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게 되게 동상이몽하는 경우가 진짜 많아요. 저도 이제 직장 생활도 해보고 대표도 해보면서 느꼈던 거는 진짜 이 친구는 본인이 실무를 진짜 잘해. 근데 실무만 잘한다고 해서 연봉을 늘려줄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이 회사의 전반적인 상황에 있어서 이 친구의 연봉만 너무 올려줬을 때 다른 사람들이 다 나가게 되면 조직에는 안 좋을 수도 있는 거고, 이런 여러 가지 인과관계들과 이해관계들이 엮여 있어요. 근데 그거를 내가 이해를 하고 있으면 대표님한테 오히려 솔루션까지 대안을 마련해 줄 수 있는 거지.
어허.
근데 대기업에서도 다르지 않은 게 이런 사람들이 임원이 되는 거예요. 실제로 제가 대기업 임원분들이랑도 인터뷰를 했던 기회가 있었는데 이 정도의 전략을 짤 수 있는 사람들이 실제로 임원이 되고 C레벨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 단순히 뭐가 아니라 진짜로 좀 건설적이고
그게 완전 오해예요. 대표들이 그 정도로 바보가 아닙니다. 얘가 명분이 있는, 그리고 실리적으로도 회사에 도움이 되면서 샤바샤바를 하는 걸 좋아하는 거지, 일도 진짜 더럽게 못하고 생각도 없는 애가 이렇게만 한다고 해서 너 연봉 인상 하는 바보는 없어요. 회사가 망하지. 세 번째는 재무적 사고를 키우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작은 회사일수록 연봉을 높이기가 되게 유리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왜 그러냐면 나 한 명이 회사에 발생시키는 매출 공헌이익을 산출하기가 되게 쉬워요. 그럼 예를 들면 내가 받는 월급은 내가 알고 있잖아요. 내가 받고 있는 월급이 한 곱하기 세 배 정도 하면 회사에서 똔똔이 돼요. 다대보험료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나한테 들어가는 뭐 식비나 복지비나 이런 것들 여러 가지를 고려를 했을 때 제가 봤을 때 한 세 배 정도가 똔똔이에요. 그리고 한 네 배 정도를 하면 회사가 돈을 벌어요. 그러니까 나를 채용한 의미가 있어. 그러면 내가 회사에 한 네 배 정도의 매출을 맞춰줄 수 있으면 내가 일을 하는 만큼 연봉을 더 요구할 수 있겠네. 이건 납득이 되겠다. 이런 식으로 진짜 실질적으로 제안을 할 수 있을 만한 사고를 하는 거죠.
아, 이것도 약간 대표자 입장에서
그렇죠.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는 건데, 예를 들면 제가 만약에 마케팅 회사를 다닌다고 하면 제가 월급이 삼백만 원이에요.
숫자적
제가 클라이언트를 삼백만 원짜리 클라이언트를 한 세 명 정도를 맡아요. 그럼 구백만 원이죠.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본인 받는 것만 생각해. 난 삼백만 원 받았는데 회사는 구백만 원 버네? 그럼 육백만 원 버는 거야? 일은 내가 다 했는데? 억울해요. 그거는 하수예요. 실제 사업을 운영하고 직원을 채용해보면 금방 알 수 있어. 네 배 정도부터 돈이 되기 시작하는데, 그러면 저는 생각을 하는 거죠. 천이백만 원까지는 일단 내가 벌면 이 회사에서 내가 밥값을 제대로 하고 있는 거다. 난 그냥 떳떳하게 내가 할 말은 할 수 있겠다 정도의 기준인 거고, 연봉 협상까지 하기에 좀 약해요. 근데 진짜 일을 남들보다 빠르게 해서 한 달에 회사에 천육백만 원 정도의 가치를 만들어냈어요. 내 월급 지금 삼백만 원이야. 그러면은 이게 다섯 배를 넘어선 거잖아요. 그때는 내가 연봉 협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대표님, 제가 지금 매출 계산해보니까 천육백만 원 정도의 매출을 발생시키고 있는 것 같은데요. 기여도로 치면 저 혼자 백 퍼센트입니다. 기여도까지 따져야 되겠죠. 그걸 잘 책정해야 돼요. 안 그러면 진짜 바보 돼요. 월급을 사백만 원으로 올려주세요. 그러면 일반적으로는 연봉 인상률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일 년 이렇게만 생각하고 있거든요, 직장인들은. 그 개념이 아니라 내가 회사에 발생시키고 있는 매출이 천육백만 원이고 내 월급의 다섯 배를 뛰어넘기 때문에 네 배 정도에 맞춰도 회사에 돈이 된다고 판단이 되니 내가 기여도 백 퍼센트이니까 사백만 원 올려달라고 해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연봉 인상률이 삼십 퍼센트를 넘는 거예요. 근데 보통은 삼백만 원 연봉을 받던 사람이 사백만 원 올려달라고 하기 쉽지 않거든요. 하지만 이거를 근거를 가지고 얘기를 하면 통하는 거죠. 근데 만약에 본인이 메타인지도 발휘가 되어 있고 회사 상황과 내 기여도와 이런 것들이 충분히 파악이 되는 상태에서 대표님한테 던졌는데 대표가 안 받아준다, 그러면은 저는 그 회사는 나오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 데이터를 가지고 다른 회사를 찾아가서 면접 때 얘기하세요. 그 자체가 완벽한 포폴입니다. 만약에 누군가가 면접 때 저한테 그런 포폴과 그런 데이터를 가지고 얘기를 한다? 저는 바로 뽑고 그 연봉 바로 줍니다. 고민도 안 할 것 같아요. 진짜 태도가 최악이거나 조직과 어울리지 않거나 이러지 않는 이상 어느 정도 나이스한 태도와 겸손한 태도로 팩트를 가지고 와서 저한테 그렇게 설득을 하는 친구가 있으면 저는 연봉을 올려주는 거 플러스로 더 중요한 직책을 맡길 것 같아요. 그 정도의 사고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진짜 귀하고 없거든요.
이공삼공 젊은 세대는 또 그런 사람들을 거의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없죠. 그러니까 본인이 받고 싶은 것만 생각하지 본인이 어느 정도의 기여를 하는지는 생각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더 그런 친구들이 유니콘처럼 느껴지는 거죠. 직장에서 연봉을 올릴 수 있는 방법, 퍼스널 브랜딩 할 수 있는 방법 세 가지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사실상 직장에서 올릴 수 있는 건 또 한계가 있어요. 그 대표보다 더 벌긴 어려워요.
그렇죠.
본인이 생각하셨을 때 이 회사의 비즈니스 모델보다 나의 그릇이 더 커질 수 있다라고 믿는 분이라면 사실 독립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사업을 할 때는 어떤 퍼스널 브랜딩을 해서 나의 몸값을 올릴 수 있을까, 이런 것들 고민할 수 있잖아요.
단순히 월급 받는 것보다 복잡하고 어려울 것 같은데 어떻게 할지 감이 안 오거든요.
네. 진짜 사실 이게 어려운 부분이긴 해요. 왜냐면 누구나 다 성공할 수 있는 거는 사실 아니니까. 그래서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에스엔에스를 하셔야 됩니다. 온라인에서 퍼스널 브랜딩을 하시는 거죠. 유튜브, 인스타그램, 블로그, 스레드 이런 채널들에서 나를 알리는 작업은 너무너무 중요해요. 이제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된 것 같고요. 근데 이 에스엔에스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게 중요한 거죠. 그게 이제 두 번째입니다. 제가 만든 용어이기도 한데 진꾸세라는 게 있어요. 진정성을 가지고 한 분야에 대해서 꾸준하게 세분화를 해서 노력을 하는 거.
문장은 심플한데 어렵네요.
어렵죠. 그러니까 우리가 퍼스널 브랜딩을 해야 된다고 하면 에스엔에스에서 구독자를 늘리고 조회수가 빵빵 터지고 이런 퍼스널 브랜딩이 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제가 생각하는 퍼스널 브랜딩은 그것과는 거리가 좀 있습니다. 어떠한 나의 모습을 노출도를 높일 거냐가 훨씬 더 중요한 거예요. 그냥 노출시키면 뭘 노출시킬 건데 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나의 본질을 먼저 만들어 둔 상태에서 그 다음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노출시키는 게 방법인 거고요. 나의 본질을 어떻게 만들 거냐, 이 본질을 만드는 과정이 진꾸세예요. 일단은 진정성을 가진다. 이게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진정성은 진짜 내가 혼을 다하고 한 분야에 집중을 하면 뿜어져 나와요. 가끔 주변 사람들 보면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와, 진짜 저 사람은 저거 정말 꾸준하게 정말 열심히 한다, 이렇게 느껴지는 게 있어요. 일 년을 하더라도 정말 진정성 있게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십 년 동안 그냥 한 사람보다 훨씬 더 큰 퍼포먼스를 낼 수가 있어요. 진정성은 이렇게만 해도 대략 느낌은 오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포인트는 꾸준함이에요. 우리가 두 가지 매장이 있다고 생각해봐요. 내가 돈가스를 오늘 먹고 싶어요. 김밥천국에도 돈가스를 팔아요. 여기는 돈가스만 이십 년째 연구하는 돈가스 연구소예요. 어디 갈래요?
당연히 예,
당연히 돈가스 연구소에 갈 거잖아요. 그냥 인간의 본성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한 분야에 대해서 진정성을 꾸준히 가지고 세분화해서 누구나 봤을 때 티가 나요. 아, 이 사람이 진꾸세 하는구나. 그러니까 느껴져요. 그냥 이 사람이 한 분야에 대해서 정말 진정성 있고 꾸준하게 오랫동안 고민하고 연구하고 커리어를 쌓아가는 사람이구나가 느껴진단 말이에요. 누구나.
한마디로 내공.
거기 진꾸세를 통해서 내공이 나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저는 사실 퍼스널 브랜딩의 가장 큰 요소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정리하자면 한 분야에 미쳐있는 사람으로 포지셔닝이 돼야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저는 퍼스널 브랜딩의 가장 큰 본질이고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되면 그 다음으로 이제 에스엔에스로 노출도를 높이는 거. 이 정도가 되면 사업을 해서 실패하는 게 거의 불가능하다고 봐야 돼요. 쉽지 않아요, 망하는 게. 이 과정을 올리는 것도 되게 도움이 돼요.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나는 지금 장인도 아니고 그 정도로 잘 모르는데, 진꾸세 한 분야가 없는데, 그럼 나는 마케팅하면 안 되나? 난 사업하면 안 되나? 이런 분들도 있으실 텐데 그 과정을 올리는 것도 도움됩니다. 제가 만약에 만두 가게를 차린다? 그럼 창업하기 전에 전국에 있는 만두집 맛집을 한 백 군데 정도 list up을 해서 그걸 다니면서 영상을 다 찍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거를 느낀 점을 적을 것 같아요. 그 과정을 사람들한테 공유하고 내가 만두집을 창업할 거다, 내년에 최고의 만두를 내가 만들어내겠다 라는 포부를 얘기를 한 다음에 그 과정을 담아내고 거기서 팬이 생기면 그 상태에서 만두집을 오픈할 거야. 내 스토리를 본 사람들은 아, 이렇게 백 개의 만두집을 돌아다니면서 연구한 사람이 만든 만두집이니까 한 번은 가봐야지 라고 생각하고 저는 분명히 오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시대를 사는 분들에게는 직장 생활을 하시든 사업을 하시든 퍼스널 브랜딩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생각해요. 모두가 하셔야 되는 시기라고 생각을 하고, 퍼스널 브랜딩을 지금 시대에 안 하겠다라는 거는 사실상 저한테는 이런 말로 들려요. 저는 너무 평범하고 일반적인 사람이에요 라고 어필하는 거랑 저는 똑같다고 생각해요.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차별화된 사람, 그런 사람으로 성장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렇다면 퍼스널 브랜딩은 필수입니다.